공부 못하고 싶어서 학교에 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승진 명단에서 떨어지려고 회사에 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돈을 조금 벌고 싶어서 돈을 버는 사람은 없습니다. 대학에 떨어지고 싶어서 수능을 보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혼하고 싶어서 결혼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사실 우리는 잘하고 싶었지요. 그런데 잘 안 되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번 명절에는 서로에게, 그리고 또 자신에게 왜 잘 못했냐고, 왜 그랬냐고 묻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사실 우리는 모두를 사랑하고 싶었는데 그 사람만큼은 사랑하지 못했던 것처럼 사실 우리는 다 잘하고 싶었는데 그것만큼은 잘 안 되었을 뿐이니까 아픈 질문은 묻어두고 시작하는 새해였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니까요. 영은 하나도 없는 끝이 아니라 금방 하나가 될 시작이니까요. 살아줘서 고마워요. 새해 축복 많이 받으세요.